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2 9월이 되었죠. 관련돼서 등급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급표도 조금 변화가 생겼어요. 그래서 관련돼서 이제 신화 영웅부터 그리고 전플 영웅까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제 신화 영웅에서는 현재로서는 3명이 이제 1tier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일린 여전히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. 뭐 방덱에서도 사용이 되고 즉사덱을 제외하면 거의 뭐 모든 덱이 사용이 되면서도 PVE에서도 필수적으로 필요한 탱커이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사랑받고 있는 캐릭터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옆에 있는 레이첼도 마찬가지죠. 이제 레이첼 투이방덱으로 여전히 이제 결투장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고, PVE 쪽으로 봤을 때는 연희한테 조금 밀린 감이 있긴 하지만 단위 딜러로서는 역시나 레이첼이 상당히 좀 좋기 때문에 이제 레이첼도 이제 여러 방면에서 사용이 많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연희도 마찬가지죠. 연희가 요즘에는 이제 공덱으로서 이제 뭐 공덱으로도 사용이 되고, 그다음에 뭐 투일 연희 덱으로도 사용되면서 이제 PVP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고, PVE적으로 봤을 때도 광역 딜러로서 거의 넘사벽적인 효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래는 레이첼이 넘사였는데 그 자리를 어떻게 보면 뛰어넘을 정도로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PVP, PVE 둘 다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캐릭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옆에 있는 에이스하고 노디는 이제는 좀 힘을 많이 잃었어요. 그래서 이제 티어에는 이제 오르지 못했으니까 그 부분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전플령부터 이야기하자면은 현재로서 전플 영웅 중에 정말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, 어디에서든 사용하고 있는 영웅이 두 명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바로 피네인데요. 피네는 계속 출시 이후부터 많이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. PVP, PVE 둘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신화급이죠, 거의. <laughs> 많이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부부 같은 경우에는 뭐 PVE 쪽으로 사용되지는 않아요. 그러나 이제 아레나 쪽으로 봤을 때, 그러니까 결투장으로 봤을 때는 이제 거의 모든 덱이 사용이 되고 있죠. 특히나 지금 천상계에서 가장 이제 위력적인, 거의 뭐 어떻게 보면 넘사벽적인 덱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죠. 부부 연희 덱이라고 해서 거기에 이제 부부가 좀 핵심 역할을 하고 있고, 그것뿐만 아니라 만능형이라는 이점 때문에 이제 즉사덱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, 부부의 가장 큰 장점은 뭐 초월을 하면은 그런 식으로 뭐 그 연희 덱에 사용하기에 좋고, 만약에 뭐 각성이 많이 안 돼 있다, 한 40렙이다 라고 하더라도 즉사덱에 기용해가지고 즉사 이제 덱에 아주 이제 몸빵 역할을 하면서도 이제 버퍼 역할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덱에서든 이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상태라서 요 두 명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전플 영웅 중에서는 가장 높은 티어에 지금 속해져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다음으로는 조금 어떻게 보면 결투장별로 좀 이야기를 결투장의 덱별로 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, 즉사덱 여전히 많이 사랑을 받고 있죠. 원래는 이제 신화 누디가 되게 판을 쳤었는데 지금은 <laughs> 신화 누디를 거의 안 써요. 다 이제 크리스로 이제 직사해가지고 이제 죽이고 있는 상황이죠. 그만큼 이제 직사 부분에 있어서 엄청난 효율을 보이고 있고, 그리고 네비로스 진짜 간접 너프를 되게 많이 당했어요. 뭐 실제 그냥 아예 너프도 당하기도 했고 간접 너프도 많이 당했는데 그럼에도 <laughs> 불구하고 안 죽습니다. 계속해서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, 진짜 이 불사 공급이라는 것 자체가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거기다 뭐 스킬 효율 자체도 좋으니까 예전에 진짜 이 친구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고통받았죠. 백각 때문에. 근데 지금 <laughs> 백각 그 이상이다. 이거는 백각급보다 더한 것 같다라는 의견이 많을 정도로 사람들이 이제 네비로스에 지금 혀를 내두를 정도로 정말로 <laughs> 미친 캐릭터로 자리매김하고 있고, 아무튼간 얘 때문에 이제 직사덱이 먹고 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녹스. 원래 이제 녹스가 좀 그렇게까지는 뭐 엄청 대박은 아니었는데 전용 장비를 넣어줌으로써 <laughs> 전용 장비가 없었으면 이 정도 위력은 아니었을 거예요. 근데 전용 장비까지 생기면서 지금은 좀 평타 직사도 걸 수가 있고, 그 때문에 이 크리스하고 시너지 이제 보면서 엄청난 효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요 이제 직사덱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영웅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다음으로 이제 지금은 투일방덱 정도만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. 공덱은 좀 많이 무너지긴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투일방덱에서는 다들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안이 사용이 되고 있고, 이안 대신에 이제 드레이크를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드레이크 덱이라고 해서 드레이크 이제 사수 덱이라고 해서 직사덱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상대방 저격하기 위해서, 직사덱은 진짜 기똥차게 잘 잡습니다. 그래서 직사덱 잡으실 분들은 드레이크를 사용을 하는 거고, 나는 그냥 전방위 쪽으로 그냥 골고루 밸런스 잡힌 거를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안을 사용을 하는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천상계에서 그나마 조금 여전히 사용하고 있는 친구가 있죠. 바로 플라튼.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부부 연희덱이 있는데 그 부부 연희덱에 플라틴이 또 들어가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또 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, 요 덱 관련돼서는 제가 뭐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어가지고 다음 영상을 통해 가지고 좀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요 정도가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결투장이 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, 마지막으로 뭐 PV 쪽으로 봤을 때는 루키가 여전히 좀 사용이 되는 정도, 또 이제 연희하고 같이 이제 시너지를 잘 발생을 시키기 때문에 루키 정도가 이제 PV 쪽으로 좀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가 어떻게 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이제 점플형들의 좀 사용처, 그리고 이제 티어상 좀 높은 티어에 있는 이제 친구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신화 영웅에서도 이제 현재 시점에서는 3명 정도가 1tier에 이제 속해져 있는 거니까요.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